안녕하세요. 행복한 집짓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종로구 무학동에 위치한 33평형 아파트고요. 현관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은 보시면 기존에 없던 자리에 가벽을 세워가지고 현관 파티션을 좀 만들었고요. 그리고 삼연동 중문이 들어가고 바닥은 600각의 포세린 타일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지금 신발장은 수납과 신발장으로 모두 사용이 가능한 가구를 좀 짜서 넣었고, 보시는 것처럼 중간에 선반을 넣어서 수납 공간을 좀 추가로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센서가 작동이 되면은 신발장 하단 그리고 선반 안쪽 위에 있는 매입등까지 같이 켜지게 해서 좀 실용성과 분위기를 같이 좀 이렇게 연출을 했고요. 그리고 남아서 보시면 저희가 보통 많이 쓰는 옆으로 길고 큰 창 대신에 이번에는 좀 세로로 긴 창을 좀 시공을 해봤어요. 아무래도 유리창이 커지다 보면 좀 개방감이 있는 장점은 있는데 그 디자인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은 좀 지루한 느낌도 좀 있어서 이번에는 좀 색다르게 세로로 들어가는 유리가 있는 파티션을 좀 구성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 발코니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거실 발코니에는 폴딩 도어를 시공을 해드렸어요. 폴딩 도어를 시공을 해드려서 폴딩 도어를 다 여시면 벽이 있는 쪽으로 열리게 방향을 잡아서 좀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안쪽으로 와서 보시면 이 집의 첫 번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이 뒤쪽에 있는 이 공간이에요. 여기는 원래는 빈 공간으로 되어 있던 자리에 실외기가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을 좀 짜서 넣었는데, 공간은 위에 칸, 아래 칸으로 두 개로 좀 구분을 했어요. 보시면 아래쪽은 이렇게 철문을 넣어가지고 실외기를 넣을 수 있게 이렇게 공간 구성을 했고, 안쪽으로도 들어가서 보시면 갤러리 창을 시공해서 루버 창을 시공을 해서 실외기 사용하실 때 이 바깥으로 바람 빠질 수 있게, 보통은 창고장이 많이 들어가는 이 자리를 상부 하부로 칸을 나눠서 아래쪽은 실외기가 들어갈 수 있는 실외기실을 구성을 하고, 위쪽은 이렇게 도어를 달아서 창고장으로 쓸 수 있게 위에 공간까지 좀 짜임새 있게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집 공사하시면서 지금 이번에 창까지 다 교체를 하셨는데, 창은 저희 항상 쓰는 LX 10년 보증이 가능한 제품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안방 발코니도 창 다 교체하시고 안쪽에 발코니 창고장을 넣어서 저쪽 공간에도 수납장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거실로 나와서 보시면 이번에 들어가 있는 조명은 3인치가 아니고 2인치 조명이에요. 2인치 조명 중에서도 움푹 매입등이라고 하는데, 조명을 보시면 불을 끄고 보면은 안쪽에 조명이 위로 조금 더 들어가서 움푹하게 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시게 되면은 디자인적으로도 너무 좀 지루하지 않게 좀 개성 있는 제품을 좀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주백색 조명을 사용하고 바닥은 우드톤 마루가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좀 화사하고 따뜻한 느낌을 연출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방은 전부 다 9mm 문선이 들어갔고요. 붙박이장을 짜는데 여기 끝에 보시면 공간이 좀 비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는 나중에 이제 스타일러가 들어갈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공간을 구성을 다 해서 나머지 빈 공간은 다 붙박이장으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가구는 천장까지 다 올라가기 때문에 위에 있는 상부 마감재가 많이 보이진 않을 거예요. 마이너스 몰딩을 써서 좀 깔끔하게 천장까지도 최대한 올려서 가구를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안방 화장실로 와서 보시면 여기는 이제 고객님 두 분 중에서 남편 고객님이 사용하시게 될 화장실이에요. 고객님이 선호하시는 색상이 조금 짙은 블랙 톤의 욕실을 좀 원하셨기 때문에 벽 타일, 바닥 타일 다 블랙 톤으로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세면기, 변기 시공하면서 이 자리는 조명 거울 넣어서 뭐 어찌 보면 좀 어두울 수도 있지만 좀 다크한 느낌을 넣어서 무게감 있는 욕실을 이렇게 좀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욕실 장도 마찬가지로 블랙으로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욕실 조명도 마찬가지로 2인치 매입 등을 넣어서 전체적인 조도가 조금 골고루 분산되게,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하게 이렇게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다시 넘어가서 거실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화장실은 보시면 또 포인트가 되는 게 이렇게 문 중간에 유리를 좀 넣어드렸어요. 유리를 넣게 되면 이제 장점이 안에서 불이 켜지고 꺼지는 걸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미리 확인을 해볼 수도 있고 디자인적으로도 포인트가 될 수가 있고요. 거실 욕실은 베이지 톤 타일이 벽과 바닥에 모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도 300에 600각 도기질, 300에 300각 자기질이 들어갔기 때문에 위에는 젠다이가 졸리컷으로 타일이 올라가지는 않았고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전류는 전체적으로 무광 컬러 수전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욕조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욕조는 여기 무악현대 욕실이 가로폭이 긴 욕실은 아니에요. 예, 그런데 고객님이 원하셨던 디자인은 이 젠다이가 욕조 앞까지 들어가기를 좀 원하셔가지고 젠다이는 욕조 앞까지 길게 뽑아드렸고, 길게 뽑으면서 이 위치에 맞는 욕조를 조금 작고 좀 아담한 욕조가 들어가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광의 수전이 들어갔고, 그리고 사용하실 때 물팀이 좀 적게 하려고 욕조 위에다가 이렇게 유리 파티션도 제작을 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뭐 공간 분할도 될 거고 사용상의 뭐 물팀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실용성도 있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거울장 밑에 이렇게 조명도 간접 조명 들어갔고, 천장에는 안방 욕실과 마찬가지로 매입등으로 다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욕조 뒤쪽에는 수건을 올릴 수 있는 수건 선반까지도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주방 옆에 있는 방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한눈에 딱 보기에도 좀 아이들이 쓰는 놀이방 같은 느낌을 바로 받으실 거예요. 이 집의 구성원을 좀 소개를 드리면 부부 두 분 그리고 한 살 정도 되어 있는 자녀가 있는 가족 구성원인데, 이 방은 아기가 쓰게 될 방이고, 그렇기 때문에 도배지로 좀 놀이방 같은 느낌을 좀 주어봤어요. 보시면 상부는 좀 밝은 민트색이 들어가고, 하부는 그린톤의 벽지를 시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방 분위기를 좀 귀엽게 이쁘게 좀 꾸며봤습니다. 보시면 저희 30평대에서 많이 보이는 이 벽장은 저희가 상부까지 최대한 올려가지고 안에 수납 공간을 좀 많이 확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반대쪽을 보시면 이번에 창호를 교체하면서 저희가 벽에 있는 단열까지도 한번 새로 시공을 한 집이에요. 한 10년 전에 여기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확장을 했었는데, 창호를 뜯어내고 보니까 안쪽에 단열이 좀 충분히 들어가 있지 않아서 벽에 있는 단열, 벽의 석고까지도 다 드러낸 다음에 새로 단열을 해서 단열을 좀 빼곡하게 좀 넣어드렸고, 그리고 여기 뒤쪽을 보시면 또 이 집의 한 가지 특징이 도어 스토퍼 모양이 좀 다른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석형 도어 스토퍼인데 이렇게 문이 닫혔을 때 일반적인 스토퍼와 달리 벽에 붙어서 문이 열리지 않게, 이것 또한 역시 자녀가 혹시 문 사용하다가 손 다치지 않게, 문 열려 있을 때 문이 닫히지 않게 이렇게 그런 이유로 좀 시공을 했습니다. 아이의 좀 안전에 많이 신경을 써가지고 시공을 한 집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주방 보여드리기 전에 보시면 이 집에 그 후면방과 거실, 욕실 사이에 이렇게 조명과 액자레일을 넣어서 포인트를 좀 넣어드렸어요. 저희가 좀 많이 하는 시공 방법인데, 액자레일 위치를 잡고 그 위치에 맞게 직구형 조명으로 포인트를 넣어드려서 이쪽 공간을 딱 보시기에도 뭔가 벽에 포인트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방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30평대 그 구축 투베이기 때문에 주방이 좀 좁고 긴 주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 주방을 하시게 되면 가장 큰 애로사항이 냉장고를 2대 이상 쓸 때, 그때 이제 수납이 좀 어려워지는 불편함이 있는데, 여기 고객님이 냉장고를 한 대만 쓰시기 때문에 이쪽 제일 바깥쪽으로 냉장고장을 넣어드렸고, 그리고 기역자 주방 안에 기존에는 이 인덕션 위치가 이 자리에 있었어요. 그래서 무악현대 주방의 특징이 가스를 사용하는 이 인덕션 공간과 그리고 싱크볼 사이의 간격이 너무 좁아서 여기 사이에서 뭐 도마를 쓰시거나 다른 일을 하시기가 좀 좁은 불편함이 있는데, 그런 이유를 좀 극복하기 위해서 후드를 천장으로 쭉 이어서 이쪽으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인덕션 위치도 여기로 잡아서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많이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비어있는 이 자리는 나중에 식기세척기가 들어가게 될 자리고요.
그리고 좁은 주방의 수납량을 좀 보완하기 위해, 그리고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더 확보하기 위해 이렇게 보조 주방을 옆에 긴 벽 쪽에다가 좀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이 밑에는 나중에 오븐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위에 소형 가전이 올라갈 수 있게 슬라이드 콘센트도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여기 뒤에 주방에 붙어있는 주방 베란다인데, 무학현대 주방 베란다 특징이 안쪽에 보일러실이 있고, 그리고 보일러실에 있는 철문을 열고 나면은 보통은 이 보일러의 위치가 이 중간 정도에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안쪽에 수납 공간을 충분히 좀 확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하고자 저희가 보일러도 기존 위치에서 안쪽으로 최대한 좀 이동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세탁기 사용하시는데 세탁기 수평도 좀 맞추고, 그리고 공간도 좀 분할하기 위해서 바닥에 단높임도 좀 시공을 해드렸어요. 예, 지금까지 부부와 어린 자녀를 위해 설계된 무학현대 33평형 현장을 소개해드렸고요. 인테리어 관련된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